박찬양 목사님의 아들 건우의 결혼식장입니다.
밥은 물론 아침밥까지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강문을 통과시켜드리겠습니다. 이강문 통과!
두 분의 애정 표현과 교감이 필수입니다. 신랑 뒤로 봅니다. 신랑은 눈을 감아주시기 바랍니다. 신랑은 지금부터 좌우 볼 뽀뽀 중 신부의 볼 뽀뽀라고 생각하는 쪽에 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신랑 키가 너무 큽니다. 잠깐 앉으세요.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실시할 겁니다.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. 신랑 손을 들어주기 바랍니다. 엎드려! 신랑이 긴장을 많이 해서 볼에 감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신랑 자신 마지막으로 기회 드리겠습니다. 잘할 자신 있습니까?
자신 있습니다.
여섯. 다시 키 낮춰주십시오. 하나, 둘, 셋. 이건 어느 쪽입니까? 확실합니까? 확실합니까? 신랑 앞으로도 이렇게 애정 표현과 교감을 적극적으로 하며 행복한 결혼 생활 이어가시기 바랍니다. 상담원 통과!